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정원입니다.
헬프미디어 김용욱. 소독시켜주세요. <laughs> 괜찮잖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자, 오늘 영욱 씨 얼마나 뜨거운지.
집에 가. 너 38도야.
자, 오늘 또 굉장히 핫한, 지금 관심을 굉장히 끌고 있는 그런 차를 또 준비가 됐죠.
빨리 영상 올려야 돼. 빨리. 오늘은 이제 5시리즈 LCI 모델을 저희가 전시가 돼서 바로 조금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냥 5 시리즈가 아니라 the new 5, 우리 신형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신형 페이스리프트가 된 5 시리즈인데, 기존 5 시리즈 대비 이렇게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5 시리즈는 어떤 부분이 좀 변경이 되고 어떤 부분이 조금 더 뭐 보완이 되고 강화가 됐는지 이런 걸 한번 여러분께 같이 보여드리면서 제 느낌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좀 했네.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LCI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의 약자인지 아십니까? 맞추면은 내가 소원 다 들어준다 진짜.
LCI, 아, 소원을 다 들어준다.
해달라는 거 다 안다.
LCI 힌트 없어요?
이 자동차의 이제 긴 이런 주기 중에 뭐 한 번의 변환점 뭐 이런 뜻이지. 자, 뭐냐면 life cycle in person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여기서 끊고. 오케이, 나 뭔지 알았어요.
알았어요? 됐어, 됐어, 끝났어.
<laughs> 먼저 지금 전시된 차량의 뭐 세부 모델명은 뭐죠?
이 모델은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라는 모델이에요. 자, 이제 앞면 전면부를 볼 건데 뭐가 달라졌는지 정원 씨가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사실 한참 보고도 이게 뭐가 바뀐 거야, 어디가 페이스리프트라는 거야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일단 첫 번째, 진짜 유심히 보다가 알아냈어요.
자,
헤드램프.
어떤 게 헤드램프에 뭐가 바뀌었는데요?
헤드램프의 이 데이라이트 라인이 지금 바뀌었잖아요. 그죠?
맞아요. 이거를 BMW에서 원래 기존에 아이콘 라이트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지금 안에 DRL 디자인이 이제 L자로 변경이 됐죠.
네. 깜빡이.
비상등을 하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이쪽에 길게 나오죠. 저희가 깜빡깜빡깜빡 하는데 여기 부분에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슉슉.
아, 이렇게 짧게?
여기서 이 부분으로 바뀌었어요.
아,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릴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릴이 기존에는 kidney 그릴이 나뉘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한 통으로 이렇게 이어놨죠? 이 부분.
그쵸. 이제 일체형 디자인으로 바뀌었어요. 교육 갔다 왔나 이번에?
아니요, 아니요.
안 갔다 왔나?
아니요. 또 하나가 지금 그 얘 안개등이 없어졌죠.
교육 갔다 왔어요?
<laughs>
안개등이 없어지고 좀 전면적으로 디자인을 좀 보면 조금 더 이제 다듬어졌다, 예쁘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미 다 맞춰갖고 내가 뭐 따로 할 말이 없어요.
어댑티브 라이트가 광량도 밝아지고 가시거리도 굉장히 멀리까지 닿기 때문에 안개등이 하는 역할을 헤드램프에서 충분히 다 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뭐 안개등이 그렇게 요즘에 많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이제 기능적인 부분인데 저희가 원래 Driving Assistant Plus라는 이제 원래 기능이었는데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로 이제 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앞에 차를 인식하거나 차선을 인식하거나 어떤 물체들을 인식하는 카메라가 하나가 늘었어요. 저기 있는 카메라가 지금 기존에 두 개였어요. 근데 이제 세 개로 이제 바뀌었고, 앞에, 중간, 멀리까지 이제 봐주는 인식률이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옆에 이제 측면부 왔는데 사실 측면 부분은 그렇게 기존 모델과 크게 바뀐 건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바뀐 부분이 좀 있나요?
그렇죠. 일단은 차의 총 전장이라고 하죠. 이 전장이 2.7cm가 늘어났어요. 지금 이제 기존의 5 시리즈에는 나오지 않던 휠 디자인이 이제 채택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후면부로 왔는데 여긴 너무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테일 램프.
그렇죠. 이제 약간 블랙 베젤이 들어갔어요.
근데 사실 블랙 베젤은 이렇게 들어간 건 이쁘긴 한데 빨간색 등이 들어오는 게 조금 더 라인들이 얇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통으로 두껍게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기존 모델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개인의 취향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다음은 뭐가 바뀐 게 있나요?
네. 있죠, 있죠.
있어요?
있어요, 있어.
지금 뭔가 있어야 하면서 용욱 씨의 눈을 흘깃 봤는데 용욱 씨의 눈빛은 저 밑에 디퓨저였어요. 맞나요?
맞아요, 디퓨저.
디퓨저가 이제 이렇게 기존에는 좀 평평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포인트를 줌으로써 공기 와류 현상도 잡아주고 차량 이제 aerodynamic을 훨씬 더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의 이제 좀 팁을 더하자면, 원래 이제 기존의 럭셔리 모델은 라운드 머플러 팁이 양쪽에 있었잖아요.
맞아요.
지금은 럭셔리 M 스포츠 전 모델 이렇게 다각형 머플러 팁이 적용이 돼요.
그리고 혹시 트렁크에도 뭐 차이가 있나요?
아니요, 트렁크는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 사이즈는 동일해요.
트렁크는 사실 5 시리즈가 되게 넓게끔 자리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깊숙이 잘 돼 있죠.
5 시리즈 동급 대비 차량 중에서는 굉장히 넓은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 뒷자리 봤을 때 먼저 공간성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공간성은 뭐 아까 이 앞자리를 우리 178 기준으로 좀 맞춰놨어요. 근데 봤을 때 뭐 공간은 뭐 그렇게 좁다라는 생각은 좀 많이 안 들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부분이 조금 높게 설계가 됐고, 지난번 제가 5 시리즈 봤을 때 커튼이 있었는데 지금 커튼이 없는데 혹시 이게 뭐 빠진 건가요?
지금 보시는 모델의 이 모델은 커튼이 이제 삭제가 되었죠.
그리고 기존이랑 이 부분은 포전 에어컨은 동일한 건가요?
그렇죠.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B pillar 쪽에도 이렇게 에어컨 밴드 하나 들어가고 이쪽에도 하나 들어가고 뒤에서는 마찬가지로 뭐 풍향 조절 뭐 이제 그리고 이렇게 풍량 조절, 뭐 에어컨 열선 시트 이런 것들 할 수 있고 온도 조절, 에어컨 이렇게 오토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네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쵸. 그쵸.
듀얼로.
네, 독립 제어로 다 됩니다.
우리 C타입 포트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에는 시가잭 통해서 뭐 다른 용도로 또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뒷자리 시트가 좀 이제 길게 되어 있어서 저희 소파도 좀 넓은 데 앉으면 편한 것처럼 그런 느낌을 조금 비유해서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 합니다.
안 그래도 지금 이 시트를 만져봤을 때 굉장히 좀 이렇게 부드럽고 좀 고급스러운, 그리고 이렇게 스티치도 다 들어가고, 지금 이게 모카 시트잖아요.
부드럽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모카예요.
확실히 BMW에선 이 블랙보다는 모카 시트가 확실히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맞아요. 물론 이제 취향에 따라서 특히 요런 M 스포츠 모델에는 천장도 얘가 검정색이잖아요. M 스포츠라서 그래서 원톤으로 맞추시는 고객님들도 있으세요.
디스플레이가 기존에는 10.25인치였죠.
그렇죠.
근데 지금 12.
3인치.
더 커졌네요.
그렇죠. 굉장히 좀 커졌죠. 느낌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원래 자동 주차는 있었잖아요. 자동 주차를 하게 되면 이제 자동 출차해주는 기능까지 생겼어요. 그래서 좁은 데 주차를 했을 때 자동 주차를 해서 넣고 자동으로 출차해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
기존보다 확실히 좀 더 큼직큼직하게 나오니까 잠깐 잠깐 봤을 때에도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이게 생각보다 두껍구나. <laughs> 그러니까 그립감은 좋은데 사실 좀 부담스러워요.
두꺼워요. 그립감이 좋아. 그래서. 두껍다.
부담스러운 게 있고, 그리고 이 paddle shift 같은 경우에도 살짝 나온 게 아니라 눌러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뭔가 정말 큼직큼직하게 들어갔어요. 기존에 쓰던 5 시리즈의 반자율 주행의 명칭이 뭐라 그랬죠?
Driving Assistant Plus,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그렇죠. 이번에는 프로페셔널로 올라오면서 바뀐 게 있다고 들었는데, 우리 BMW는 앞에 이 계기판에 이렇게 저희 사람 얼굴 인지하는 카메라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기존에는 반자율 주행을 해다가 정차하게 되면은 우리가 조작을 해서 출발을 했어야 되잖아요.
2초 이내에 출발하게 되면 재출발하게 되고, 만약에 2초가 넘어가게 되면 엑셀을 살짝 한번 밟거나 저기 restart 버튼, 리셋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줬어야 출발을 했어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운전자의 얼굴 각도나 이런 걸 인지를 해서 안면부를 인지를 해서 전방을 주시하고 있다라고 감지를 하면 출발하고, 다른 딴짓을 하고 있으면 출발 안 해요. 5 시리즈 전 세그먼트에 제스처 컨트롤이 들어갔어요. 원래 520i, 530i 럭셔리 모델까지는 이 제스처 컨트롤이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지금 정원 씨 자리에서 좀 해야 되는데,
그쵸, 그쵸. 내 자리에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들어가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다 들어갔습니다.
그쵸, 그쵸.
음소거를 시켰죠. 이제 이거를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
요게 음소거구나.
다른 걸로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기본 세팅은 이제 요게 이렇게 조용해.
그렇죠.
<laughs> 기존 BMW에서는 사실 좀 추가 옵션이라든가 다 무조건 있는 옵션은 아니었는데,
이 음악에 대한 즐거움도 드라이빙에 대한 같이 즐거움도 추가하지 않았나, 그런 거지.
5 시리즈 전체적으로는 봤는데 기존보다 확실히 조금 더 좋아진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제가 보기엔 기존보다 나빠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옵션이나 전체적인 부분 알차게 다 넣어놨고, 뭐 이제 이런 앞에 이 부분도 디스플레이도 이제 기존보다 인치를 더 크게 하면서 훨씬 더 시인성 좋게 하고, 뭐 이제 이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도 옵션 상품화를 더 했고, 5 시리즈 <laughs> LCI의 대한 자세한 견적 상담, 차량 상담은 우리 옆에 있는 김용욱 대리에게 이제 요청하시면 정말 잘 해줄 거고, 김용욱 대리에게 견적 요청을 하는 방법은 우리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시면은 링크가 있죠.
디스플레이.
거기 통해서 이제 작성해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전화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우리 또 기회 되면 5시리즈 주행 리뷰까지 한번 하면서 여러 다방면에서 어떤 부분이 좀 좋아졌는지 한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